화면에 보고 계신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텔레그램도 있고 네이버 밴드, 각종 뉴스와 급등 가능한 종목들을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또 올려드리고 있으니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하셔서 추천 받으시고 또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쎈님입니다. 자, 십일월 한 달 고생하셨습니다. 예, 십일월 한 달 고생하셨고요. 이천이십사 년도도 이제, 어, 한 달 남았습니다. 예. 또 내일부터 매매가 또 마지막, 예, 이천이십사 년도 마지막 그 한 달, 예, 전 매매가 시작됩니다. 시장이 좋을까요? 나쁠까요? 모르겠습니다. 예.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laughs> 뭐 좋으나, 좋으면 좋은 대로, 나쁘면 나쁜 대로, 예, 뭐 <clears throat> 싹싹 피해가면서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되겠죠. 예. 연말 분위기 낸다고, 어, 크리스마스 캐롤, 예, 한번 틀어봤습니다. 예. 자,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들께 방송 드렸던 종목들 슈팅 다 나왔죠? 예, 거의 다 나왔습니다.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 슈팅이 다 나온 것 같습니다. 아무거나 그냥 샀어도, 예, 슈팅이 다 나왔어요. 그래서 이 쎈님의 방송을 안 볼 수가 있냐? 뭐 제가 특정 종목을 갖다가 한 종목을 찍어가지고 만약에 여러분들에 드린다. 그 뭐 한 개로 뭐 우물 판다. 그런 매매가 뭐 되겠습니까? 그거는 뭐 계속 간다라는 가정 아래 종목을 찍어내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확률이 얼마나 가나요? 어, 뭐 오르면 좀 수익 내고 팔고, 또 좋은 자리에 있는 종목들이 있으면 또 좋은 자리에 있는 종목들을 사서 또 한번 또 매수를 해보고, 또 오르면 또 팔고, 저항 때 또 부딪히면 또 한번 팔아주고, 또 제가 올려드린 종목들 중에 좋은 자리에 왔다. 제가 그 자리를 다 찍어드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자리를 보고, 어, 매수를 하시면 되죠. 예. 아무튼 오늘 잠을 좀 잤는데, 예, 얼굴이 뽀송뽀송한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예. 자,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 중에 대표적인 종목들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에 관련해서 그 <clears throat> 트랙터 관련주 한번 추천드렸지 않습니까? 한번 매수를 해보자, 아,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요 자리, 예, 요 자리 밀리면 한번 사보자 라고 말씀드렸어요. 오일선 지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했던데 그 다음날 요 친구가 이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자, 아무튼 수익을 챙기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뭐 현재는 뭐 이렇게 조정을 좀 받고 있는 어떤 그런 모습인데, 만약에 이 친구가 추가로 밀린다라고 한다면, 어, 이 이십일선과 맞닿는 자리가, 어, 여러분들 매수의 자리가 될 건데, 일단은 뭐 이거 말고도 좋은 종목들이 많아요. 예, 그래서 뭐 그런 것 좀 보시면 좋겠고, 예, 이 쓰리빌리언 여러분들 일 쳤습니다. 일 쳤습니다. 일 쳤어요. 자, 쓰리빌리언 제가 요 자리에서 한번 사보자라고 이 주 전 방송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주 전 방송에서. 야, 이거 난리 나버렸습니다. 이거. 예, 추천드리고요. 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네요. 이 힘 들어온 거 보세요. 돈, 돈, 돈 들어온 거 보십시오. 엄청납니다. 엄청나. 예, 엄청납니다. 야, 대박이네요. 대박입니다. 자, 이 친구는 이제는 뭐 언제 꺾여도 이상하지 않는다. 근데 이 친구가요, 어, 또 가요. 또 이, 이, 이렇게 이제는 뭐 어떻게 뭐 추가적으로 뭐 더 슈팅이 나오고 뭐 이런 것들을 떠나가지고 이, 이 자리를 저점으로 잡고, 예, 저점으로 잡고 이 저점 자리에서 저점 매수, 또 상승하면 또 고점 매도, 또 저점 내려오면 저점 매수, 뭐 이렇게 밀려버리면 물려버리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늘 이제 이 고점에서 여러분들 또 뭘 사겠다고 또 펌 잡지 마시고 이런 손절 라인을 만들어 놓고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해 보셔야 된다라는 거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뭐 셀바스 헬스케어 이런 친구들도 한번 살살 모아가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뭐 이 친구도 십팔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뭐 더 갈지는 모르겠어요. 더 갈지는 모르겠고, 뭐 어떻게 알겠습니까? 뭐 이, 이 친구들, 이 친구들, 이 친구들이 뭐 이런 어떤 저항대를 뚫어줄런지 그거는 사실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뭐 나중 돼봐야 하는 거고. 예. 그래서 만약에 이 친구가 뭐 요런 자리를 지지해 준다라고 했을 때는 뭐 한 번 더 쏘기 위한 준비를 하겠죠. 근데 추세가 이렇게 꺾여버린다라고 한다면, 아, 이 친구가 어, 이런 자리를, 이런 자리를 뚫을 의사가 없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다른 싱싱한 종목들을 좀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위지윅 스튜디오 있습니다. 위지윅 스튜디오. 자, 한번 모아가보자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생각만큼 강하게 준 건 없습니다. 그냥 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줬고, 추가적으로도 내일 슈팅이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이 십일선 자리를 손절 잡아야 됩니다. 이거 예, 손절 잡고, 어, 만약에 십일선 자리를 꼭 꼬라진다라고 하면 이십일선까지 밀려가지고 여기서 한번 슈팅이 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어, 그냥, 어, 좀 관찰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폴라리스 오피스, 하, 드디어 일 쳤어요. 폴라리스 오피스. 자, 한번 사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방송을 드렸죠. 그랬더니 이 친구가 이십이 퍼센트 급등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또 요 자리에서 한번 사봤으면은 금요일 같은 경우에 칠 퍼센트 또 먹을 수가 있었죠. 어, 이 친구는 사실 만약에 또 조정을 준다라고 했을 때 이 오일선 자리를 지지해 준다라고 한다면은 또 한번 여러분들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종목이다 라는 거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뭐 딥노이드 이런 친구들도 일 한번 쳤어요. 딥노이드, 예, 이런 것들도 일 한번 쳤다라기보다는 그냥 추세가 좋았고 뭐 이런 자리에서 뭐 단기로 한번 십삼 퍼센트 정도 먹을 수 있는 자리였고, 에스오에스랩 이 친구도 일 한번 쳤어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말씀드렸던 자리에서 이 친구가 거의 십칠 퍼센트 상승하고 그 다음 날부터 뭐 한 팔 퍼센트 정도 상승했는데, 일단 이런 것들을 먹었으니까 한번 팔아주고, 예. 그리고 차이커뮤니케이션 일 쳤습니다. 드디어 여러분들께 제가 차이커뮤니케이션 유심히 봐야 된다, 예, 요것만 째려봐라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요 자리 사신 분들은 상한가 드셨네요. 아무튼 축하드리고요. 상한가 간 다음 날도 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사실 어, 이 친구는 또 사야 돼요. 내일 만약에 밑으로 밀리지 않고 양봉으로 지지한다라고 한다면 한번 또 사보시는 것도 괜찮고요. 오일선을 바짝 붙여가지고 한번 다시 매수를 한번 해보고, 밑으로 밀려도 상관없습니다. 십일선 바짝 붙여서 한번 사보시고요. 일 차 상승과 조정, 이 차 상승과 조정, 삼 차 상승이 강력하게 한번 더 남았다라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아주 아이비 투자 여러분들, 자, 뒷북 한번 치자라고 했습니다. 지지 잘하고 있다라고 해서 제가 한번 매수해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예, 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네요, 금요일날. 그래서 또 강력하게 힘이 들어왔습니다. 힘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친구는 또 조정을 주고도 또 한 번 더 갈 수 있다라는 거. 예, 스페이스X 우주항공이죠. 자, 그리고 이제 한컴위드, 한컴위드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께 음, 설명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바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요날 얼마입니까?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어요. 자, 뚫을 의사가 없는 거죠. 뚫을 의사가 없습니다. 뚫기 싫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오일선을 이탈을 해버린다라고 한다면 좀 재미없어질 거고요. 그래서 굳이 이런 것들 볼 필요 없고, 나중 뒷부분에 보시면, 어, 좋은 종목들 제가 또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엘케이삼양 일 한번 쳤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사봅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이 친구 바로 이십팔 퍼센트 굉장히 강력한 돈들이 들어왔다. 예, 굉장히 강력한 돈들이 들어왔고, 아, 근데 이 친구는요, 자리가 현재 이렇습니다. 그래서 초보분들은 접근하지 마시길, 죽어도 나는 주식을 하면서 손절을 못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사지 마세요. 이제는, 이제는 사지 마세요. 쎈님이 말씀드리고 급등 나왔죠. 예, 손절 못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사지 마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손절이 가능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다가, 어, 다시 이 친구가 어디까지 내려와야 될까요? 어, 하, 또 갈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또 바로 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음, 사십오 분 차트, 사십오 분 차트를 한번 볼까요? 사십오 분 차트가 굉장히 애매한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밑으로 밀려 가지고 지지하는 자리에서 추세를 틀 때 한번 사봐도 되고, 예, 내일은 일단 한번 더 줄 것 같아요. 예, 돈도 지금 엄청나게 들어왔고 단일가도 좋게 마무리를 했고, 그래서 내일 이 친구가 한번 더 갈 거란 말입니다. 갈 건데 일단은 이 꼬리에 부딪힐 거예요. 예, 꼬리를 탈환해서 안착을 하지는 못할 것 같고, 어, 화요일 수요일부터 이렇게 쭉쭉 한번 이렇게 밀려버리면 요 사십오 분 자리를 지지하는 자리에서 한번 더 사보십시오. 예. 그래서 이런 지루한 흐름이 나온다. 예. 이런 지루한 흐름이 나온다. 이런 지루한 흐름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굳이 또 이 친구를 매수해야 될 이유는 없다. 아. 그래서 뭐 그렇게 하시면 좋겠고, 뭐 지오릿 에너지는 바로 뭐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바로 가버렸네요. 예, 바로 가버렸습니다. 예, 뭐 이런 식으로, 예, 바로 가버렸어요. 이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했어요. 그리고 또 십칠 퍼센트 상승하고, 또 갭 띄우고 이십 퍼센트 상승하고. 희한해 이 친구. 예, 희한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또 사십오 분 차트 지지하면은 또 한번 공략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뭐 에코캡 이런 것도 잘 갖고. 자, 이제는 우리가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뭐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종목들 <clears throat> 따로 뭐 여러분들 이제 공개적으로 이제 텔레그램 방이 있어요. 그쪽으로 접속을 하시면 뭐 사실 뭐 추천을 드릴 때도 있고 안 드릴 때도 있고 이런데, 어 지금도 좋은 종목 추천 두 개 드린 게 있습니다. 예. 엠 팔십삼이라는 종목인데요. 엠 팔십삼. 예. 엠 팔십삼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요 친구 같은 경우에 저 엠 팔십삼 이 친구는 내일 만약에 슈팅이 이렇게 나와주면 정말 좋겠네요. 예. 그리고 뭐 에이럭스, 예, 에이럭스 요런 친구들도, 어, 힘이 좋아요. 힘이 좋아가지고 요런 친구들도, 어, 요 오일선을 지지해 준다라고 한다면 슈팅 강력하게 한번 쏴주기를 기대하는데, 밑으로 밀려버린다라고 한다면 아유, 이거 뭐 십일선까지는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십일선마저 이탈한다라고 한다면 이 친구가 굉장히 좀 더티하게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전에 말씀드렸던 엘케이삼양, 차이커뮤니케이션 이 모든 이 종목들은 저와 함께하는, 어, 또 우리 매매하시는 분들과 함께 수익으로 매도를 한 종목들입니다. 어, 에어레인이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에어레인, 에어레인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내일 이 친구가 만약에 밀린다라고 했을 때는 오일선을 손절을 잡고 짧게 손절 잡고 한번 매수를 해보면 어떨까, 어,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인스피언 이런 친구들도 어, 내일 만약에 추가로 밀린다라고 했을 때는 인스피언은 한번 사봤으면 좋겠어요. 인스피언, 예, 이런 것들도 한번 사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슈팅 또 강력하게 한번 또 줄 수가 있어요. 예, 이런 것 좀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엔셀 이런 놈들도 내일 만약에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오일선을 이탈했다가, 자, 오일선을 이탈했다가 탈환한다라고 했을 때도 요 친구들 이엔셀 요런 친구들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DS단석 여러분들 우쩌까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여기까지 상승했죠. 예, 그리고 더 이상 이렇게 추세 꺾일 땐 쳐다보지 말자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다시 또 이렇게 힘이 들어오니, 야, 이 친구가 아직까지는 상승할 자리가 너무나 많은데 또 새로운 힘이 들어왔으니 우리가 안 살 수가 있습니까? 제가 말하는 힘이라는 것은 뭡니까? 바로 이 자리를 얘기하는 거죠. 이 자리. 예, 바로 이 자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맞죠? 그러면 이 친구가 좀 쉬어간단 말입니다. 힘들어. 예, 주가를 올린다고 너무 힘을 썼어. 돈도 많이 쓰고. 그래서 좀 힘들어. 그래서 따라붙은 사람들도 너무 많은 거야. 예, 그러니까 어, 조금 쉬어가면서 아, 이제 안 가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냥 떨어져 나가는 어떤 투자자들을 위해서 예, 조금 기다리겠죠. 그래서 오일선에 바짝 붙여가지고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한번 해보신다라고 한다면 이 친구가 또 강력하게 여러분들에게 성탄절 선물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네. 너무 좋다, 쎈님 종목. 예, 너무 좋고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자, 이번 십이월 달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무조건 여러분들 집중적으로 봐야 됩니다. 뭐 산타랠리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십이월 달에 뭐 산타랠리가 뭐 있나요? 뭐 시장이 좋은 적이 있었습니까? 크게 없었어요. 마, 맞죠? 없었습니다. 최근 오 년 안에 그런 거 없었어. 크게 없었어. 미국하고는 우리하고는 정반대 시장이야. 그래서 어, 이 십이월 달만큼은 여러분들 제가 방송을 찍어드리면 이 방송에 무조건 집중해서 그 종목들을 집중적으로 보면서 제가 찍어드리는 자리를 지지한다라고 했을 때는 무조건 사서 여러분들께서 연말에 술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돈들, 그리고 부모님께 효도할 수 있는 돈들 꼭 버셔야 된다라는 거, 예, 명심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스트에이드라는 종목인데요. 이스트에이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어, 사실 굉장히 바닥권에 있는 종목입니다. 근데 굉장히 힘이 강력하게 들어왔어요. 자, 늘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힘이 들어왔을 때 이렇게 상승했고, 이렇게 힘이 들어왔을 때 이렇게 상승했어요. 이렇게 힘이 들어왔을 때 이렇게 상승했고, 이렇게 힘이 들어왔을 때 이렇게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힘이 들어왔을 때 이렇게 상승을 한다라는 너무나 당연한 이치. 사는 사람이 많아야 주가는 올라간다. 파는 사람이 많으면 어떻게 된다?
파는 사람이 많으면 어떻게 된다? 내려간다. 파는 사람이 많으면 내려간다. 샀기 때문에 올라가는 겁니다. 너무나 당연하다. 너무나 당연하다. 근데 살 때 같이 살 거냐? 아니다라는 거지. 잠시 쉬어갈 때 사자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다. 어, 꼭 드리고 싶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또 이 친구는 밀리면 밀리면 여러분들 왜 해야 될까요? 밀리면은 또 모아가자. 이스트에이드 밀리면 모아가자라는 겁니다. 이게 어떤 종목인가요? 어떤 재료인가요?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적어도 네이버에 검색을 한번 해보셔. 여러분들 피 같은 돈들을 사는데 네이버에 검색을 한번 해보셔야 되지 않습니까? 예. 방송 길면, 빌, 길면 또 안 보잖아. 오히려 차라리 여러분들에게 종목들, 괜찮은 종목들을 많이 설명을 드리는 게 맞죠. 근데 이거 중에 아무거나 가라 이런 개념이 아니잖아. 주말에 여러분들한테 종목 드린 거 중에 안 간 거 있나? 예. 손절선까지 다 잡아드리는데. 맞잖아요. 맞잖아요. 그렇게 매매를 하면은 되지 않습니까? 예? 너무 좋다 이거. 살 거 너무 많다. 나노팀 이 친구도 이 친구도 우리 나노팀 이 친구도요. 여러분들 왜 돼요? 밀리면 사자. 이 지지라인을 보고요. 이 지지라인을 지지한다라면 사야 되고, 더 내려간다라고 하면 첫날 상한가 간자리 지지한 라인에 사야 됩니다. 예. 잘 한번 보시라고. 예, 잘 한번 보셔야 된다. 이 또 차이 커뮤니케이션. 이 친구 방금 말씀드렸죠. 이 친구도 내려오면 또 사야 된다. 예, 내려오면 사야 된다. 아직 삼 차 상승이 남아있다. 일 차와 이 차와 삼 차 상승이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잘 가는 놈들은 오 파까지 갑니다. 예. 오 파까지 갑니다. 샀다가 올라갈 때 팔았다가, 샀다가 올라갈 때 팔았다가, 눌리면 또 샀다가 팔았다가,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예. 이게 힘듭니까? 참. 이 그림만 봐도 알 수 있잖아요. 그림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뭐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고. 엠 팔십삼, 엠 팔십삼, 예, 이런 거가 설명드렸어요. 이스트소프트라는 친구인데요. 이스트소프트. 와, 이거는요. 이제 이제 올라오잖아, 그죠? 올라오는데, 자, 오늘 말씀드리는 종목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오늘 말씀드리는 종목들. 이 종목으로 십이월 한 달 동안 여러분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개길 수 있습니다. 진짜예요. 진짜입니다. 이 지금 말씀드린 한 일곱, 여덟 개의 종목으로만으로도 여러분들 십이월 달을 정말 알차게 보낼 수 있습니다. 진짜입니다. 적어도 천만 원이 있으면 오백만 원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다. 어. 이것저것 사고 이것저것 사서 자꾸 뭐 뭐 뭐 뭐 안 가니 안 가니 이할 필요도 없어요. 안 가면 빨리 끊어버리고 이런 싱싱한 종목들을 사고 그렇게 해야 되지. 그걸 비트나인. 비트나인도 여러분들 방송 드리고 엄청나게 상승했네요. 근데 이 친구가 이렇게 끝나버린 것처럼 얘기하더니 여기서 지지하더니 바로 또 상한가 가고 또 이렇게 힘들이 들어왔어요. 이거는 나 더 갈 거야 라는 신호밖에 안 됩니다. 이 자리가 현재 이렇습니다. 현재 자리가.
그래서 이 비트나인은요, 야, 비트나인 여러분들 이거 내일 만약에 이 친구가 이 십일선 지지를 하죠. 하게 되면 이거 또 사야 돼요. 그럼 또 이런 식으로 줍니다. 이렇게 꼬리 길도록 이렇게 줍니다. 잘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잘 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 친구가 밀린다라고 했을 때는 오일선, 또 밀린다고 했을 때는 이십일선까지 여러분들께서 매수 관찰해야 됩니다. 이 들어왔던 돈들 이 꼬리 달고 다 빠져나갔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사는 놈이 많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빨간색에 불을 켜고 있는 거고, 파는 놈이 많았다라면 파란색에 불을 켜고 있는 게 이게 바로 이 주식의 그림입니다. 이런 것들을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뭐 이거 뭐 삼각형 꺼가면서 뭐 뭐 뭐 뭐 뭐 뭐 뭐 뭐 세기 형질아 그런 거 필요 없어요. 그런 게 뭐가 필요합니까? 절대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예. 어? 절대 그런 거 필요 없어. 예. 삼각형 줄 꺼가면서 뭐 뭐 뭐 뭐 하더라? 뭐 이 뭐 이렇게 꺼가면서 뭐 하는데 이게 모여가지고 여기서 터집니다. 이렇게 사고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이거 이 힘 들어왔는 거 돈 들어왔는 것만 찾아가지고 <laughs> 사면 되지. 무슨 삼각형 꺼가 차트 막 눈 아프도록 어, 힘들게 보고 앉았어. 그냥 내 차트 얼마나 깔끔합니까? 이게 전부입니다. 이거 이게 전부입니다. 이거 밑에 거래량하고 위에 이게 추세 전부입니다. 이게 딴 거 뭐 있습니까? 이평선 좀 굵게 해놨고 딴 거 있어요? 없지 않습니까? 차트 어렵게 본다고 예, 용쓸 필요 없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봐도 주식에서 돈 버는데 아무런 문제 없어요. 이 짓을 언제까지 할지 예, 재미도 없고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링크제네시스 단일가인데요. 단일가지만 한번 줄 수 있는 차트다 기억해 두시고 링크제네시스. 예. 그리고 엘엑스 아까 설명드렸죠. 예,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저는 제이씨현 시스템이요. 여러분들 한번 좀 더 어, 슈팅을 한번 더 강력하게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예. 적어도 만약에 슈팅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육천 원짜리 그리고 칠천 원짜리까지도 우리가 봐야 되지 않을까. 야, 요즘은 뭐 싸우는데 뭐 드론밖에 안 날아다닙니다. 맞죠? 드론밖에 안 날아다니지 않습니다. 예, 드론만 날아다니는 것 같아요. 자, 이 친구가요, 안 갈 것 같았으면은 이 자리를 지지할 이유가 없는 거죠. 예. 가려고 하니까 이 자리를 지지하는 겁니다. 그리고 쌌을 때는 뭐 육천 원 저항대도 보셔야 되고 칠천 원 저항대도 보셔야 되고, 그렇게 해서 한번 제이씨현 시스템 드론 관련주 저런 것들 좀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자, 그리고 뭐 대동기어 저것도 이제 슈팅이 나올 때 다 된 것 같고요. 예, 쓰리빌리언 아까 말씀드렸고, 아무튼 뭐 딥노이드 저런 것들도 뭐 단기로 상승을 했고, 아톤도 여러분들이 말씀드렸는데 V자 패턴으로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예, 이런 것들은 굳이 뭐 이십일선 지지하고 양봉 키면 다시 또 쏩니다. 예, 쏘는데 굳이 뭐 용 쓰지 마시고, 예, 용 쓰지 마시고 아무튼 잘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방송의 종목들 무조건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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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으셨다 관심 종목에 담아두십시오. 예, 그리고 원하는 자리가 왔을 때는 무조건 사서 슈팅이 나올 때 강력하게 드시는 어, 그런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십이월 어, 첫째 주 매매 잘 하시고요. 잘 하시고요. 이 방송을 보고 늘 도움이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을 해두시면 뭐 늘 뭐 좋은 종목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받아보실 수가 있고 좋아요까지 클릭을 좀 해주시면 좋겠고, 예. 아무튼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감사드리고 어, 늘 좋은 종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